자유의지에 대한 현대과학의 연구와 견해. 일. 서론. 자유의지는 오랫동안 철학, 종교, 윤리의 핵심 주제로 다루어져 왔다. 인간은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는 존재인가, 아니면 자연법칙과 생물학적 물리적 인과관계에 의해 결정되는 존재인가라는 질문은 인간 이해의 근본을 이룬다. 전통적으로 자유의지는 도덕적 책임, 법적 책임, 인간의 존엄성과 깊이 연결되어 왔으나 현대에 들어 뇌과학, 심리학, 인공지능, 물리학의 발전은 자유의지 개념의 근본적인 재검토를 요구하고 있다. 본 논문은 현대과학이 자유의지를 어떻게 연구하고 있으며 그 결과들이 자유의지에 대해 어떤 견해를 제시하고 있는지를 종합적으로 고찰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이. 자유의지의 개념과 전통적 논쟁. 자유의지는 일반적으로 외적 내적 강제 없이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능력으로 정의된다. 철학적으로는 크게 세 입장이 대립해왔다. 첫째는 결정론으로 모든 사건은 이전 상태와 자연법칙에 의해 필연적으로 결정된다는 입장이다. 둘째는 비결정론 또는 자유의지 옹호론으로 인간의 선택은 인과적으로 완전히 결정되지 않는다고 본다. 셋째는 양립론, 상용론으로 결정론이 참이라 하더라도 자유의지는 성립할 수 있다고 주장한다. 현대과학은 주로 결정론적 자연과학의 방법론을 사용해 인간 행동을 설명해왔으며 이는 자유의지에 대한 회의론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작용해왔다. 삼. 뇌과학의 연구, 자유의지에 대한 도전. 삼 점 일 리벳 실험과 그 의미. 자유의지 논쟁에서 가장 유명한 과학적 연구는 벤저민 리벳의 실험이다. 리벳은 피험자에게 손목을 움직이도록 지시하면서 그 결정을 의식적으로 느끼는 시점과 뇌의 준비전이가 발생하는 시점을 측정하였다. 실험 결과 뇌의 준비전이가 의식적 결정보다 수백 밀리초 먼저 나타나는 것으로 관찰되었다. 이는 인간이 결정했다고 느끼기 이전에 이미 뇌에서는 행동이 준비되고 있음을 시사하며 자유의지가 단지 사후적으로 구성된 환상일 수 있다는 해석을 낳았다. 삼 점 이 후속 연구와 비판. 그러나 리벳 실험에 대한 해석에는 많은 논쟁이 존재한다. 일부 연구자들은 준비전이가 결정 자체가 아니라 단순한 행동 준비 상태를 반영한다고 주장한다. 또한 자유의지를 단일 순간의 의식적 결단으로 환원하는 것이 과도한 단순화라는 비판도 제기된다. 최근 연구들은 뇌의 결정 과정이 분산적이고 확률적이며 단일한 결정 버튼이 존재하지 않음을 보여준다. 사. 심리학과 행동과학의 관점. 사 점 일 무의식적 결정과 자동성. 현대 심리학은 인간 행동의 상당 부분이 무의식적 과정에 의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반복적으로 밝혀왔다. 습관, 감정, 편향, 사회적 맥락은 의식적 숙고 없이도 행동을 유도한다. 이는 인간이 스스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제한된 범위에서만 의식적으로 선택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사 점 이 제한된 합리성과 자유의지. 행동경제학은 인간이 항상 합리적으로 선택하지 않으며 인지적 한계와 편향에 크게 영향을 받는다는 점을 보여준다. 이러한 결과는 자유의지를 전면 부정하기보다는 자유의지가 이상적이고 절대적인 능력이 아니라 제약된 조건 속에서 작동하는 능력임을 시사한다. 오. 물리학과 자유의지. 오 점 일 고전적 결정론과 양자역학. 고전 물리학은 세계를 엄격한 결정론적 체계로 이해해왔다. 이러한 관점에서는 자유의지가 성립할 여지가 거의 없다. 반면 양자역학은 근본적인 수준에서 확률성과 불확정성을 도입하였다. 일부는 이를 자유의지의 과학적 여지로 해석하지만 무작위성은 곧바로 의미 있는 선택을 보장하지는 않는다.
오 점 이 과학적 불확정성과 철학적 자유의지. 현대 물리학의 불확정성은 결정론의 단순한 형태를 약화시키지만 그것만으로 인간의 책임 있는 선택을 설명하기에는 부족하다. 따라서 물리학은 자유의지를 직접적으로 증명하거나 반증하기보다는 논쟁의 전제 조건을 재구성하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다. 육. 인공지능과 자유의지 논의. 인공지능 연구는 자유의지 논의의 새로운 관점을 제공한다. 복잡한 알고리즘과 학습 시스템이 인간과 유사한 선택과 행동을 보일 때 우리는 이를 자유로운 선택으로 볼 수 있는가라는 질문이 제기된다. 이는 인간의 자유의지 역시 정보 처리와 학습의 결과일 수 있음을 시사하며 자유의지를 초자연적 능력이 아니라 자연적 과정의 산물로 이해하려는 관점을 강화한다. 칠. 현대과학의 종합적 견해. 현대과학은 전통적 의미의 절대적이고 무제약적인 자유의지를 지지하지 않는다. 대신 인간의 선택은 생물학적 조건, 환경, 경험, 무의식적 과정의 영향을 깊이 받는 것으로 이해된다. 그러나 이는 곧 자유의지의 완전한 부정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많은 연구자들은 자유의지를 전면적 통제 능력이 아니라 자기반성, 장기적 계획, 규범에 따른 행동 조절 능력으로 재정의하려는 양립론적 접근을 취한다. 팔. 결론. 자유의지는 현대과학의 발전으로 인해 단순한 철학적 직관의 영역을 넘어 실증적 연구의 대상이 되었다. 뇌과학과 심리학은 인간의 선택이 얼마나 깊이 비의식적 과정에 뿌리내리고 있는지를 보여주었고, 물리학과 인공지능은 자유의지 논쟁의 배경 조건을 확장시켰다. 그 결과, 자유의지는 더 이상 절대적이고 독립적인 능력으로 이해되기보다는 복잡한 자연적 과정 속에서 제한적으로 형성되는 인간의 고유한 특성으로 재해석되고 있다. 이러한 관점은 도덕과 법, 인간 이해 전반에 중요한 함의를 제공하며 앞으로도 자유의지에 대한 과학적 철학적 논의는 지속적으로 심화될 것이다.